민주주의의 문을 연 해방, 독립의 경제사적 의미.
자, 이 차 씨는 식민지 자본주의가 남긴 그 현실 때문에 정치 세력 간에, 그러니까 좌파도 있고 우파도 있었어요. 그러나 이런 좌우 세력 간의 경제 구상이 수렴되어 갔다는 사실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제헌헌법과 북한헌법에서 제가 여기서 지금 저 질적 차이가 크지 않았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는 경제 조항에 관해서입니다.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에 대한 거기 때문에 경제 조항만 보면 제헌헌법과 북한헌법은 그렇게 질적인 차이가 여러분들의 예상과는 달리 보이지 않습니다. 그 배경을 한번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진은 사십팔 년 칠월 칠일에 공포되었던 제헌헌법 전문 그 사진입니다. 그 요, 근데 원본은 저 한국전쟁 때 유실되었다고 합니다. 제헌헌법은 전문이 있고 그 다음에 십 장 백삼 조로 구성되어 있는데 단원제 국회, 그 다음에 대통령 중심제. 근데 그때 이제 부통령 제도가 있었어요. 그래서 정부 통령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것으로 규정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현실적으로 남한만의 헌법이었죠. 그러니까 오월 십일에 총선거가 남한에서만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에는 제헌헌법과 만들어, 당시 같은 시기에 만들어졌던 북한헌법 사이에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가 있으리라고 생각하는 그런 선입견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통념은 두 헌법의 내용을 보면은 질적 차이가 이제 현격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면 이 통념이 그렇게 합리적이지 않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좌파건 우파건 식민지 자본주의가 남겨놓은 그런 경제 현실에서 출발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런 배경을 두고서 제헌헌법과 북한헌법의 특히 경제조항의 중심을 해서 집중을 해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인 학습에 앞서 다음 문장을 보고 오엑스 중 하나를 선택해보세요. 제헌헌법은 중요산업 국유화론을 배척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정답은 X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제헌헌법은 국유, 국영 중심 경제로 하였습니다.
해방 전후에는 국내외에 있던 민족운동 전선이나 정치 세력 간의 이념 대립이 매우 극심해서 구성원 사이에 분단이나 전쟁을 불사할 만큼 적대감으로 가득 찼다는 그런 고정관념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 사실과 거리가 멀고 또 현실적으로 그럴 만한 조건도 아니었습니다. 물론 각 정치 세력마다 그 사람들 머릿속에 담겨있는 미래 구상은 달랐어요. 그러나 현실에 바탕을 둔 게 아니었기 때문에 대립이나 갈등, 이거는 관념적 측면 또는 정쟁 차원이 큽니다. 거꾸로 그렇기 때문에 한번 상상을 한번 우리가 좀 키울 필요가 있습니다. 상상력을. 그렇기 때문에 분단과 전쟁을 피하고 타협과 공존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오히려 높았다는 점을 생각해야 됩니다. 제가 이런 말씀은 당위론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현실에 입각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해방 직전이나 직후에 임시정부를 비롯한 국내외 민족운동 세력들 간의 경제 구상은 좌우의 이념 차이를 떠나서 식민지 자본주의가 남긴 그 현실 때문에 수렴되는 경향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향적 대세는 분단국가 수립 이후에도 이어지는 겁니다. 여기 경제 구상이 이제 수렴으로 나타났던 요 점을 한번 어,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면서 강의를 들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구체적으로 봅시다. 사실 분단국가로 나뉘자마자 집권세력 이념이 실현되었다, 이렇게 생각하는 자체가 현실적이지가 못합니다. 실제로 분단국가의 두 헌법은 경제 조항만 놓고 보면은 자본주의를 지향한다 또는 사회주의를 지향한다 이렇게 명시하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럴 수밖에 없는 객관적 조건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각자 집권 세력이 존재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대립하더라도 두 분단국가가 전쟁이 아니라 경쟁적으로 공존, 공존할 가능성도 있었습니다. 이 점도 같이 봐야 됩니다. 분단이 됐다고 꼭 전쟁 치르라는 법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헌헌법은 개입 규정은 없었지만 국유 국영 중심 경제를 국유 국영 중심 경제를 북한 헌법은 또 이 사용경제의 생산성을 활용해서 경, 계획경제론을 주창했습니다.
두 헌법에는 분단 이전 좌우 세력 사이에 수렴되었던 중요산업 국유화론이 국유 국영 중심 경제로 구현되었고 방식의 차이는 있지만 이 토지개혁이 반영이 됩니다. 이게 중요산업 국유화론이 왜, 나, 왜 나왔을까요? 식민시대를 거치면서 한반도의 중요산업은 전부 일본 사람들 것이었기 때문에 이건 뭐 새 국가가 만들어지면 일단은 그걸 어떻게 돼요? 국유해서, 국유화해서 국영할 수밖에 없겠죠. 이건 이념의 문제가 아닙니다. 즉 경제조항을 놓고 보면은 전쟁을 불사해야 할 만큼 남과 북의 그 헌법을 보면 질적 차이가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차이가 없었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질적 차이가 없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볼까요? 제헌헌법은 국유 국영 중심의 경제 질서에 의해서 사적 소유, 그 다음에 재산권 행사, 영리 추구, 무역 이런 거를 전부 국가의 통제 대상으로 설정합니다. 즉 공공의 필요에 따라서 또는 국민생활상의 긴절한 필요에 따라서 사기업의 국공유 이전이나 국가의 경영 통제나 관리 권한을 규정했습니다. 이건 당시가 너무 물자난이 심각했고 물가는 오르고 그러니까 국민의 생활 수요를 충족하는 게 당시는 사회 정의였습니다. 국민경제 관점에서 개인의 자유를 그래서 국가가 제한을 했던 겁니다. 근로자의 단결권, 단체교섭권, 단체, 단체행동권, 사기업 고용 근로자의 이익분배 균정권 이런 것도 다 규정됐습니다. 그러니까 노동자 권리를 신장해야 된다는 당시 사회의 명분을 두를 자본가층의 영역은 당시 약했습니다. 농지의 농민 분배 원칙도 제헌헌법에 규정됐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토지개혁, 농지개혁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이제 농지개혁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헌법에 규정됐던 겁니다. 제헌헌법에는 그렇게 보면은 분단을 지향하려 했던 좌우연합론, 경제계획론 정서가 깊이 배어 있는 겁니다. 실제로 당시 언론은 제헌헌법을 두고 사회화한 자본주의로 이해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필요한 과제는 생산, 배급, 소비 통제다. 그리고 자유주의적 자본주의의 횡포를 억제해야 된다. 그러니까 중요산업 국유화, 이거 일본 사람들 거를 중요산업 국유화해서 이거는 국가자본 축적이라고 본 겁니다. 그러니까 자본주의의 사회화를 지향한 사회정책, 그리고 계획경제가 자본주의가 고도로 발전하고 부흥하기 위한 방도로 본 겁니다.
즉 보면은 당시 제헌헌법은 자본주의하고 계획경제, 요즘 말로 얘기하면 시장과 국가 사이에 벽을 두거나 무슨 맹목적 반공을 추구하지는 않았습니다. 사십팔 년도에 만들어진 북한 헌법도 사회주의 경제를 지향한다고 명시하지 못했습니다. 북한 역시 그럴 조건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개인의 소유와 보호, 상속권, 개인법인 등의 개인법인 등을 규정했습니다. 사적 소유권 보장합니다. 소상공인, 소농의 소상품 경제, 자본주의 경제 형태를 탄력적으로 운영하려고 노력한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사십육 년 시월에 이 토지, 북한에서 토지개혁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요. 개인의 소유권을 보호하며 산업 및 상업활동에서 개인의 창발성을 발휘시키기 위한 대책에 대한 성명서를 발표합니다. 소농경제로 들어간 농민들의 창의력 발휘, 발, 창의력을 발휘하는 것을 저해하면 안 된다. 이런 거를 강조합니다. 물론 북한 헌법은 제헌헌법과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민경제계획을 작성하는 주체로서 국가의 권한과 책임을 명확하게 규정합니다. 개인 소유를 보장하지만 국가가 인민의 협동단체 발전을 장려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남한에서는 농지개혁을 수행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자기들이 이제 북한에서는 토지개혁을 했으니까 남한에 대해서 정치적 경제적으로 명분상 우위에 있다는 것도 과시를 합니다. 그렇더라도 분단국가의 정체성을 부여하는 헌법의 경제조항에서 차이점보다 공통점이 두드러졌다는 사실은 분단 필요론을 무색하게 합니다. 각 분단국가는 각자의 내부 정치 논리로 반공, 북에선 반공, 남한에서는 반동, 아, 남한에서는 반공, 북에서는 반동 논리를 부각시킵니다만은 식민지 자본주의 유산을 공통적으로 갖고 있던 경제 현실에서는 좌우연합, 혼합경제의 물적 기반은 그만큼 넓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분단국가는 물론 그 국유, 국영화한 그 중요 산업을 불화해서 민간 불화해서 자본주의 성격을 키울 수도 있고 반대로 국유 국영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사회주의 성격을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양자택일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양자를 실용적으로 중화시켜 각 경제 구성이 부문별로 경쟁을 유도할 수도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분단국가가 싫건 좋건 교류하고 상대를 의식해야 하는 그런 구조라면 이념의 차이는 현실 속에서 충돌하면서 약화될 수도 있는 겁니다. 이념적인 도그마나 극단적 적대감을 불러온 전쟁이 아니라면 각 분단국가의 이런 정책 성과는 구성원들에게 책임을 따르게 수반하기 때문에 시장과 계획, 이 조화를 모색하는 압력으로 작용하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미래를 위해서 이런 상상력을 키워갈 필요가 있습니다. 이 차시에서는 식민지 자본주의가 남긴 이런 현실 때문에 정치 세력 간의 경제 구상이 수렴되어 갔다는 사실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제헌헌법과 북한헌법이 경제 조항의 경우로 제한을 해서 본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관하고는 달리 질적 차이가 크지 않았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분단이 됐기 때문에 전쟁은 필연이다라는 의식도 상당히 허구적인 겁니다. 분단 국가가 서로 경쟁을 하면서 자신들의 각 권력을 잡은 사람들이, 집권 세력이 자신들의 머릿속에 있는 이념을 생각한다고 하더라도 현실적으로 남한과 북한이 경쟁을 했었다면, 그리고 그 구성원에 대해서 책임을 졌더라면 이게 이념이 아니라 현실 속에서 좋아하면서 수렴될 수 있었던 가능성도 얼마든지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북한의 문제를 풀어야 될 과제를 안고 있는 현 시점에서 이 미래의 상상력을 확대하기 위해서 이런 당시 사십 년대, 오십 년대 상황을 한번 거꾸로 되짚어 보는 것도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